네, 어, 제가 오늘 한화별님이랑 친선전이 있어서 지금 이제 시작을 합니다. 아, 그리고 댓글에 어느 분이 한용덕 감독님으로 한번 해달라고 하셔서 제가 선발을 한용덕으로 했어요. 어, 뭐지? 한화별님이랑도 되게 오랜만에 붙, 붙는 느낌이네요.
안녕하세요, 한명재입니다. 오늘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어느 팀이 미소를 짓게 될까요?
어, 하주석 칠 카. 제가 얼마 전에 칠 카를 만들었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많은 관중들이 찾아와 주신 만큼 오늘 경기 양 팀 선수들 많은 공들이를 준비를 해줬습니다.
<coughs> 아이고, 감기. 감기 조심하세요. 아웃.
일 루에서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일 구
싱커.
좋은 공입니다.
오, 좋아.
스트라이크.
한용덕 감독님으로 완봉을 해볼게요.
원 스트라이크. 투수 이 구 던집니다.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삼 루수 잡았습니다.
오케이.
이 사 송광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웃 됐고요. 오, 송광민 배포. 아, 아, 울고 계시네요.
투수 초구 던집니다.
약간 보이지 않는 라이벌전인데요, 거의. 한용덕 대 송광민.
원 스트라이크.
약간 낯설지 않은 그런 대결 구도예요.
스트라이크.
과연 누가 이길지.
투 스트라이크.
오케이.
스트라이크.
한용덕 감독님이 이겼어요. 누구지? <coughs> 누구로 하실 거지?
백전노장 최영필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백전노장 최영필 선수. 아, 한화에 계속 남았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선수예요.
일, 이간
아웃.
아웃입니다. 아웃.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이분이 아마 은퇴하셨나? 헷갈리네요. 은, 은퇴하신 걸로 전 알고 있습니다.
안타입니다.
그러니까 추억의 선수도 나왔겠죠?
초구 빠집니다.
오, 오, 너무 빨라.
볼.
백사십육이야.
원볼.
이 아이디에는 좀 빠른 편인 것 같아요.
밖으로 빠지는 공 볼입니다.
지금 제가 치기에는 너무 버거워요.
투볼. 공을 센터로 날아가는 타구 안타.
오케이. 안타.
잘 맞았습니다.
어, 데이비스. 아, 데이비스. <laughs> 로마예요.
투수 초구 던집니다.
이름 잘못 불렀다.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볼.
로마이어.
원볼 이 구째 타구 받아쳤습니다.
로마이어.
높게 뜨는 타구입니다. 높게 높게 떠갑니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넘어갔네.
평타
와, 이거 홈런이야. 홈런인지 몰랐어요. 와.
석점짜리 홈런을 뽑아냅니다.
데이비스. 지금 나왔네, 데이비스가.
대단합니다. 저 홈런 한 방으로 팀 분위기 확실히 바꿔놓았죠.
오케이. 좀 죄송해요, 한화별님.
원스트라이크 노볼 이 구째
오케이.
아, 메이저리그에서나 나올 수 있는 수비가 나왔는데요.
아웃. 어, 뭔가 계획대로 되고 있는 느낌이야.
아, 저 정말 수비 잘하네요.
일 구 타구 크게 날아갑니다.
오케이, 안타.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도루 한번 할게요. 도루. 날도 추운데 한번 뛰어보자. 도루.
투수 공을 뿌립니다. 주자 이 루에서 세이프되면서 도루에 성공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한 번 더. 이번에는 오케이. 지금 이제 뛰어, 지금 뛸 거야.
투볼 이 루 잡기 좋은 공 삼 루 송구 세이프되면서 도루에 성공합니다.
뛰어. 오케이. 오, 장종훈 도루왕이야, 완전. 장종훈 선수. 오케이.
일루수 잡았습니다.
아, 아웃이네.
이닝 마무리하고 공격으로 노아웃.
자, 도루를 두 번 보여줬으니까 음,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타격할 때 빈틈이 잘 보이지 않는 타격 메커니즘이 상당히 좋은 선수.
나름 만족해요.
원볼
투심. 오케이.
좋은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이제 직구.
원볼 원스트라이크.
낚시 직구 받아라.
투수 와인드업 일루수 잡았습니다.
오케이.
일 루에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이게 뭔가 이분과 저의 심리전.
와인드업
오,
일루수 잡아서
잠시만요. 잠시만요.
원아웃.
자, 하주석이 공을 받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제가 줬어요.
주자 일 루. 홈런 타자 최진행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오케이.
볼. 원볼. 일 루 주자 스탑.
오케이.
원볼 원스트라이크. 볼.
오케이. 투심.
투앤원입니다.
오, 지금 뛴다.
일 루 주자 이 루로 일 루로 이 루로
오케이. <laughs> 원래는 잡혔겠죠? 여기서 싱커 어떨까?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 파울로 걷어냅니다.
오, 과연 뭔가 배트가 나오실 것 같아서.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윙 삼진입니다.
오케이. 최진행 아웃.
정말 좋은 공을 던지네요. 좋은 피칭이었어요.
신경현 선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아, 완봉, 완봉 못했어.
점수를 허용합니다.
아, 완투라도 한번 해보자.
투아웃 주자 일 루.
아, 너무, 너무 그러네.
이대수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 루 일 루로 이 루로
아, 아쉽네.
원 스트라이크. 제이 구 이 루수 잡았습니다.
와, 뭐야. 오, 감 잡으셨나?
점수를 허용합니다.
한화별님?
자칫
투아웃 주자 일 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아, 맞다. 그리고 한화별님이 오늘, 오늘 화요일날, 아, 이 영상이 바로 올라갈라나?
파울로 걷어냅니다. 원 스트라이크. 제이 구 헛스윙.
아무튼 스트리밍을 하신대요.
스트라이크.
하나, 한화별님도.
지금 공은 상당히
네.
투 스트라이크 노볼 일 루 주자 스탑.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아웃입니다.
많이 봐주세요.
저 이닝 점수를 내주고 노아웃.
이분도 되게 열심히 하시는 분이니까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유즈죠. 만약 이 선수를 죽이시면 상당히 까다로우십니다.
같이 공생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스트리밍 하신대요.
원볼
그래서 저도 한번 놀러 갈 거니까.
볼 공을 잘 봅니다. 볼입니다.
네. 오늘 하시는 거 맞죠?
투볼 투수 삼 구 던집니다.
<laughs> 한화별님? 제가 이렇게 말했는데 오늘 안 하시면, 오, 저 막 거짓말쟁이 되는 것 같아서요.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오, 정근우.
투 앤 투. 투수 와인드업.
오케이, 참았어.
밖으로 빠지는 공입니다. 볼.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투입해 쳤습니다.
오케이, 아.
왼쪽 라인 안쪽입니다.
아, 이런 거구나.
좌익수 잡아냅니다.
뭐지? 오, 하주석. 오, 하주석 좋다.
체력이 다한 투수를 교체합니다.
컨디션이 좋아서 컨택이 좋나? 괜찮은데, 이 정도면? 여러분, 하, 하주석 일반 카드 괜찮아요.
외야 쪽 멀리 날아갑니다.
괜찮아요. 봐봐요. 괜찮잖아요, 지금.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나쁘지가 않은데? 파워보다는 컨택 위주로 해서 그런지 좀 나름 괜찮습니다.
일 사 주자 이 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오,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아이고, 슬라이더인 줄 알았네.
원볼. 외야를 향해 멀리 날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어, 뭐야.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coughs> 아이고, 기침 죄송해요.
투아웃 주자 삼 루.
진짜 감기 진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슬라이더.
원볼. 좌익수 방향입니다.
오케이.
좌측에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안타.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한번 뛰어볼까? 뛰어봐.
투수 초구 던집니다. 주자 뛰는 스트라이크 이 루로 아, 주자가 아웃됐습니다.
아, 아웃이야. 아, 아웃됐어.
포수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자, 구단을 대표하는 유수죠.
감독님의 직구.
만약 이 선수를 출루시키면 투수들은 상당히 까다로워집니다.
오케이. 백사십삼. 나쁘지 않아.
원 스트라이크 노볼
오케이.
아웃입니다.
아이고, 한화별님.
일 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
삼 루수 잡아서
아이고, 아웃. 그래도 제가 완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 나름의 미션이에요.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그래서 그 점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라인 안쪽에 걸치는 스트라이크.
오. 여기서 또 배트가 나오실 것 같아서 또 못 던지겠어.
원 스트라이크.
역시
스윙 스트라이크.
한화별님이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삼 구 갑니다.
네,
돌아가면서 아웃입니다.
공을 그래도 치시는 거는 나쁘게 안 치시는데 공을 좀만 더 보면 좋지 않을까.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저도 한번 공 볼게요.
좋은 공 스트라이크.
봐봐요, 직구. 그 다음에 또 벼, 이제는 볼 던지시겠지.
원 스트라이크. 이 구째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봐봐요, 볼.
볼.
볼 던지셨잖아. 여기서 이제 일 대일 비율이에요. 제가 뭔가 자신감 있는 볼이 나오면 치면 되는 거고.
원볼 원 스트라이크. 제삼 구
아, 지금도 스트라이크인데 제가 변화구여서 타이밍을 못 맞췄어요.
원아웃. 이 선수 오늘 홈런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분은 나름대로 노림수를 쓴 건 아니네요.
로마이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저는 웬만하면 초구 좋은 거 아니면, 이렇게 좋은 거 아니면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웬만하면 봐요. 저는 초구를. 보세요.
투수 일 구
이런 것도 방금도 이건 쳤어야 되는데 한번 본 거고, 그 다음에 이분은 볼을 던지시더라고요.
원 스트라이크. 이 구째 볼입니다.
봐봐요. 이 그냥 슬라이더가 거의 그냥 볼로 던지는 그냥 공식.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그리고 스트, 그 다음 스트 던지시고,
원볼 투 스트라이크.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그 다음 볼 던지시고, 이제 그 다음에는 스트라이크를 던지실 것 같은데.
볼. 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그냥 이렇게 볼 배합이 어딜 던지는지는 모르겠지만 패턴이 일정하잖아요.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어우, 강아지 너무 짖는다.
투수를 교체합니다.
네.
위기 상황이지만 이 선수라면 막을 수 있겠죠.
투수 일 구 아, 큽니다.
네, 어, 이런 거요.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아,
중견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투아웃.
이런 거요. 아.
주자 일, 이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
오, 지금은 볼이 괜찮았어요.
원볼 빠집니다. 볼.
어, 지금도 좋았고. 이런 거는 봐야지. 근데 배트가 충분히 나갈 수 있는 <clears throat> 그런 볼이었다는 거죠.
투볼. 좋은 피칭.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
오, 이- 지금도 괜찮았다. 오, 오,
쓰리 앤 원.
오, 이런 것도 좋았어.
헛스윙.
제가 체인지업 약하니까. 이런 건 잘 먹히죠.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꽉 찼습니다.
어이구, 그니까요.
깔끔하게 결정적인 상황에서 무사 부동의 사 번 타자 김태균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한화별님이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어, 볼 배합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타격할 때 빈틈이 잘 보이지 않는 선수입니다. 타격 메커니즘이 상당히 좋습니다.
저도 한번 따라해 볼게요.
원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나인 안 스트라이크.
오케이. 오, 이제 보신다. 오, 내 말을 들으신 것 같아. 이거 이 공 한번 던져보고.
원볼 원 스트라이크. 공을 뿌립니다. 투수 정면 이 루 아웃됩니다.
아, 제가 여기 싱커 던졌잖아요, 방금.
아웃.
근데 이제 여기에 직구 던지면 아마 배트를 대실 수가 있어요.
일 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봐봐요.
파울로 걷어냅니다.
이 싱커인 줄 알고. 근데 여기다 싱커를 하는 거죠, 이제.
원 스트라이크 노볼.
그럼 헛스윙. 아, 아니네. 그래도 배트가 나오시잖아요,
삼 루수 잘 잡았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삼.
네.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저도 한번 슬라이더를 여기다 던져보고,
초구 갑니다. 빠집니다. 볼.
여기다 던져보고, 봐봐요. 이제 여기다가 뭔가 <clears throat> 슬라이더를 여기다가 던진 것 같은 느낌.
원볼. 제이 구.
느리게. 어? 안 속으시네? 아, 이건 스, 이거, 이건 맞을 것 같은데.
투볼. 삼 구. 스트라이크.
아니네. 그래도 좀 보여줄 필요가 있어. 세 가지의 경우의 수를 드려야겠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오케이. 아, 그냥 승부를 하셨구나, 지금은.
일루수 잡았습니다.
어, 뭐야. 어, 끝났구나. <laughs> 아, 왜 이렇게. 아, 이게 설명하다가 되게 정신없게 됐네.
오늘 첫 승리를 챙기면서 좋은
아, 그래도 한화별님 수고하셨고요. 오늘 한화별님 뭐 생방 하신다고 하시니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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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찾아뵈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마 유튜브, 네, 유튜브 닉네임이 이거랑 이 아이디랑 똑같으니까 거기에 티비가 붙은 걸로 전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네, 어, 보러 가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러면 녹화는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